그룹 영파씨는 1990년대 힙합 감성을 소환하여 가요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영파씨는 최근 20일에 두 번째 EP인 XXL을 발매했다. 이 EP의 타이틀곡은 멜론 핫백에서 30일 이내에 60위를 기록하여 주목받았다. 높은 앨범 완성도와 멤버들의 진심 어린 힙합에 대한 열정은 국내외 listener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타이틀곡 XXL은 더블 XL 사이즈의 꿈을 향한 영파씨의 야망과 포부를 담은 곡이다. 이들은 앞으로의 무대, 팬들, 그리고 마주할 모든 미래가 더블 XL 사이즈로 펼쳐질 것을 바라는 마음을 경쾌한 old school 힙합 리듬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들의 퍼포먼스는 넛스트링맨 파이터에 출연한 댄스 crew인 위댕보이즈가 지원을 담당했다. 영파씨는 온몸을 활용하여 곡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한다. 리더 정선혜가 무대 위에서 뛰노는 영파씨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선언한 것처럼 이들은 넘치는 끼와 실력을 발휘하며 무대를 뜨겁게 달궈다. 또한 서태지와 아이들의 Come Back Home을 일부 오마주한 포인트도 인상적이다. 또한 미국 출신의 정통 래퍼 파이비오 포린가 최근 자신의 SNS에 영파씨의 음악을 공유하고 유럽의 인기 DJ인 옐로클로가 영파씨의 공식 SNS에 댓글을 남기는 등 영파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그룹 영파씨는 1990년대 힙합 감성을 소환하여 가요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영파씨는 최근 20일에 두 번째 EP인 XXL을 발매했다. 이 EP의 타이틀곡은 멜론 핫백에서 30일 이내에 60위를 기록하여 주목받았다. 높은 앨범 완성도와 멤버들의 진심 어린 힙합에 대한 열정은 국내외 listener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타이틀곡 XXL은 더블 XL 사이즈의 꿈을 향한 영파씨의 야망과 포부를 담은 곡이다. 이들은 앞으로의 무대, 팬들, 그리고 마주할 모든 미래가 더블 XL 사이즈로 펼쳐질 것을 바라는 마음을 경쾌한 old school 힙합 리듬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들의 퍼포먼스는 넛스트링맨 파이터에 출연한 댄스 crew인 위댕보이즈가 지원을 담당했다. 영파씨는 온몸을 활용하여 곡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한다. 리더 정선혜가 무대 위에서 뛰노는 영파씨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선언한 것처럼 이들은 넘치는 끼와 실력을 발휘하며 무대를 뜨겁게 달궈다.
또한 서태지와 아이들의 Come Back Home을 일부 오마주한 포인트도 인상적이다. 또한 미국 출신의 정통 래퍼 파이비오 포린가 최근 자신의 SNS에 영파씨의 음악을 공유하고 유럽의 인기 DJ인 옐로클로가 영파씨의 공식 SNS에 댓글을 남기는 등 영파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